자, 오십 레벨 달성하고 나서 두 개의 사가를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단 하나씩 해볼게요. 에시르군 총사령관. 헤임달은 도움이 필요하다며 나를 찾고 있다고 한다. 글라시르 숲의 임시 주둔지로 이동합니다. 총사령관 헤임달과 자, 성소에 있는 미미르의 샘으로 가봅시다. 그대를 기다렸네. 하얀 늑대 계곡에 늑대 정계가 흐르는 곳으로 가봅시다. 하얀 늑대 계곡 늑대 정계로 이동. 앞에 빛이 있네요. 고양이. 고양이가 걸어가는 길을 그대로 따라가야 돼요. 경로가 틀리면은 실패입니다. 깃들 어때? 오케이. 자, 이제 세계수의 연못으로 갑니다. 세계수의 연못으로 가서 리프타를 이용해서 물고기의 숨 자리에 정확하게 떨어져야 한대요. 나이스. 지혜의 눈, 미미르의 샘으로 이동해서 두 기운을 바치면 지혜의 눈을 얻을 수 있다. 미미르의 샘으로 이동. 바치니까 여기에서 뭐가 올라왔어. 뿅. 으, 징그러. 지혜의 눈을 얻었다. 자, 글라시르 숲 임시 주둔지로 헤임달. 미래를 본 헤임달은 야르나마시의 습격을 막아야 한다고 전열을 가다듬을 동안 에, 에시르산에 있는 끊어진 망루에서 뿔피리를 부르래요. 에시르산의 끊어진 망루로 이동. 아, 저기 있다. 저기 올라가면 되네요.
뿔피리 뽀봄 뽀봄. <laughs> 글라시르 숲의 요새 입구로 이동. 따라갑시다. 적들의 습격입니다. 이렇게 쉬운데 너의 부하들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난폭한 녀석이었다. 바로 앞에 헤임달과 대화. 자, 이건 내가 주는 보답이다. 자, 이렇게 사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사가, 에시르군 총사령관. 헤임달의 미래 예지 능력으로 글라시르 숲에 닥쳐올 침공을 막는데 성공했다. 그는 앞으로 에시르의 위대한 지도자 오딘을 찾는다고 한다. 자, 보상을 받으면 완료! 컬렉션을 등록하면 스킬 피해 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거 완료하고 나면 이제 성장의 서가 모두 완료가 돼서 여기 하단에 있는 보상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황금 열쇠와 하급 홀은 열 개. 이거 또 컬렉션을 또 얻을 수 있네요. 그러면 또 컬렉션을 하나 더. 몬스터 피해 방어 이 퍼센트도 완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시드 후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